하나 둘, 하나 둘. 예, 반갑습니다. 그 향민회 총무부장 백진호입니다. 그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먼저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부의장님이신 양병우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은 한분도 대정읍장님께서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충남 대정읍 부읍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 최바다 선생님이 자녀이신 최혜나 하멜사업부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서귀포 그 김정문화회관에서 그 하멜 난파 일대기를 이제 국악으로 만들어 성공적으로 이제 공연하시고 지금 네덜란드와 제주 그리고 일본 나가사키에 이르는 어, 대장정의 하멜 로드를 이제 음악극으로 준비하고 계신 윤선숙 미리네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도일이 자경진 이장님께서 자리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백은숙 어촌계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명숙 부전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향민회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기범 향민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정창식 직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은 향민회 자문위원님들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육 대 회장님을 역임하신 이길로 자문위원님, 그리고 구 대 회장님을 역임하신 이용훈 자, 자문위원님, 그리고 십오 대 회장님을 역임하신 이정유 자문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향민회 부회장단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종훈 수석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훈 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함께해 주셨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사무국장에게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총무부장님. 다음은 두 번째로 국민의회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